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방송 시청하실 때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엄지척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최근 여러분 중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국 정부 하는 짓이 정말 도를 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개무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개무시 당할 짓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것은 아닙니다. 저는 문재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한국을 대표하는 일단 대통령이란 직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이 이번에 초미세 문제에 대해서 중국 정부와 협의를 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는데 수시간 후에 외교부 국장급 되는 대변인이 근거 없는 소리라고 대받아쳤습니다. 그래도 일국의 대통령인데 이렇게 개무시하는 중국 정부, 그리고 이런 모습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중국 외교부의 왕이 부장이 있습니다. 우리로 치면 외무부 장관입니다. 그런데 회의석상에서 문재인을 툭툭 치면서 그렇게 조롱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문재인을 전혀 좋아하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이건 중국 정부가 우리를 너무 개무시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계속 듭니다. 지난번 문재인이 중국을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우리 수행 기자들이 중국 경호원들로부터 많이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가 왜 이렇게 개무시 당하는가 하면 제대로 항의를 하지 않고 또한 그때그때 적절하게 일단 새기를 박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자업자득이란 그런 소리도 나오겠지만 저는 우리 국격이 이렇게까지 많이 떨어졌나 이런 점에서 정말 화가 납니다. 중국 정부가 이러니 그 밑에서 일하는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언론은 모두 국영입니다. 중국 언론을 제가 대충 개괄해보면 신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이 있습니다. 신문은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규모가 큰 신문이 인민일보입니다. 런민러바오입니다. 이 신문은 모두 신문 구독 부수를 위주로 해서 그렇게 수입을 했습니다.
중국은 우리하고 다르게 모든 언론은 국영이지만 거기서 수입은 각자 도생, 각자 도생에 맡깁니다. 그래서 신문은 발행 부수를 늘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방송, 씨씨티비 같은 경우는 모두 마흔네 개 채널이 있지만 이 가운데 스물네 개는 무료이고 스무 개는 유료 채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씨티비도 시청률 제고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모든 언론이 중앙정부에서 어느 정도 보조는 하지만 운영은 각자, 각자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화사 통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 언론들 우리나라에 대해서 하는 행동이 정말 몰지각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화가 날 일을 계속해서 펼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문에는 인민일보가 있고 그리고 경제일보, 광명일보 등 큰 신문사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 환구시보라고 하는 신문이 있습니다. 하루 발행 부수가 이백만 부, 우리나라로 치면 굉장히 큰 신문사입니다. 주로 청년들을 상대로, 젊은 층을 상대로 그렇게 발행하는 신문입니다. 영어 제호로는 글로벌 타임즈라고 합니다. 중국말로는 환치아오스바오라고 합니다. 이 신문 굉장히 말초적입니다. 이번에 미세먼지 상황이 터졌을 때 환구시보는 이렇게 한국 미세먼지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미세먼지 주장이 중국에서 온 것이 아니라는 투였습니다. 우리가 비닐봉지에 담아서 서울 상공에 뿌렸나? 이런 식으로 조롱하는 그런 논조를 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언론들이 중국에서 미세먼지가 초래됐다고 과장 보도를 한다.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 것은 정말 한국 언론의 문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나쁘게 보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제가 알기로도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심지어 팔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미세먼지 이게 농도가 좀 낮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체에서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까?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기상변화, 중국에서 오는 여러 가지 기상변화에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 우리 자체적인 문제도 조금은 있겠지만 대부분 중국에 기인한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데도 환구시보는 아주 우리 언론을 굉장히 폄하하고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말라는 투로 이야기했습니다.
환구시보가 지금껏 보도한 내용을 한번 보면 어떤 상황이 있는지 여러분은 아십니까? 이전에 사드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드 문제가 있어서 우리는 북한의 핵미사일에 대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드를 미국과 의논해서 들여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떤 논조로 이야기한 줄 아십니까? 환구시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친구들 김치 먹고 돌았나? 그러면서 개구리 밥, 집단 발작 이런 등등의 용어를 써가면서 우리나라를 폄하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중국 어선이 우리 영해에 들어와서 고기를 잡았을 때 해경이 단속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해경 한 명이 중국 어선의 어, 어부에 의해서 그렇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때 우리 해경에서는 위협 사격 발포를 했습니다. 그때 환구시보에서는 한국 해경이 집단 발작을 일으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국가를 상대로 한 그런 논조가 아닙니다. 개구리밥 그리고 김치를 먹어서 정신이 돌았나, 이런 식의 용어를 써가면서 우리를 욕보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사드 배치가 문제가 됐을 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때 환구시보는 민주당 국회의원에 대해서 환영, 환영 일색의 그런 논조를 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한국을 대표하는, 여론을 대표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러면서 중국에서의 동정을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중국 언론이 아시는 것처럼 선정, 선정과 선동 여론기관이라는 것은 알 수가 있지만 한 나라를 상대로 이렇게 모멸적으로 그렇게 나쁜 용어를 써가면서 비난하는 것은 언론으로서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중국은 언론 자유가 없는 나라입니다. 세계 여러 언론 보도기관에서 정한 것을 보면 언론 자유가 백팔십 개 나라 가운데 백칠십육 번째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자기들은 언론 자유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부중지어라고 끓는 물 속에 가만히 데워두면 자기는 죽는지도 모르고 나중에는 모두 죽는 것처럼 중국에서는 일부적인 그런 언론의 자유를 조금씩 줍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다 그대로 덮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틈을 주지만 이것은 아주 공산당이 전체적으로는 투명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일부, 그러니까 지역의 간단한 비리라든지 이런 문제는 보도를 하되 전체 중국 공산당을 건드리는 보도는 아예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성마다 있는 하위 언론기관은 인민일보에 대해서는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철칙입니다. 그런 식으로 언론 자유가 없는 중국 언론이 유독 한국에 대해서는 집단 발작, 김치 먹고 정신이 돌았나, 이런 식으로 모멸적인 그런 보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중국 정부 우리가 왜 좋아해야 합니까? 지금 이것을 보면 우리 국가에 있는 지도자들, 특히 문재인, 문재인은 중국 공산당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조선일보에서도 난 바가 있지만은 문재인은 중국 공산당을 좋아한다. 그리고 마오쩌둥을 좋아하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보도가 난 것을 봤습니다. 이전에 노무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노무현이 중국 방문을 할 때 어느 대학에서 강연을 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밑에 참모진들이 틀림없이 중국 대학, 대학생들이 노무현에게 중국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막 그 정도 하면 손문 정도, 손문 정도가 적당하지 않겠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노무현은 대학생 질문에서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물었을 때 노무현은 바로 마오쩌둥이라 했습니다. 마오쩌둥이 어떤 인간입니까? 모택동입니다. 모택동은 육이오 전쟁 때 우리 육이오 전쟁에 개입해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일사후퇴가 바로 중공군 개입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그 때문에 한국이 통일이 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사람을 존경한다는 지도자, 그리고 그 이어서 문재인이 역시 마오쩌둥을 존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문재인은 중국에 대해서 큰 소리를 못 칩니다. 지난번 방문에서도 중국은 큰 산, 우리는 작은 산, 중국의 꿈을 실현하자 이런 등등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올해는 그렇지 않았지만 지난해 설날 때는 한복을 입고 중국 인민들에게 인사, 인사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이런 나라입니다. 한번 어떤 상황이 나서 참고 있으면 이것을 기아로 반성하는 것이 아니고 더 쪼우는, 그리고 남을 해치는 그런 나라입니다. 티벳 그런 상황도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중국에서 어떤 우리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 발생하면 우리는 바로, 바로 반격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대 성명이라든지 중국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그대로 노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꾹 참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까지 빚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외교부의 국장급 인사가 한국 대통령이 말한 것에 대해서 몇 시간도 안 돼서 반박하고 아주 그것도 무리하게 반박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국격이 점점 떨어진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우리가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소득도 삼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인구 오천만이 넘고 삼만 달러에 이른 나라는 미국과 일본, 영국, 프랑스 등 일곱 나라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거기에 포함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왜 중국에 대해서 말도 못하고 그대로 수구리를 해야 합니까? 이것은 바로 지금 문재인의 사고방식 때문입니다. 문재인이 이번 상황에서도 외교부 국장급이 이런 식으로 하면 나무래야 합니다. 아주 금방스럽다고. 그리고 시진핑한테 전화를 해야 합니다. 왜 전화를 못합니까? 전화를 해서 감히 국장급 관리가 그래도 내가 이야기하는데 그런 식으로 반박을 해요. 좀 우리 시주석이 혼을 좀 내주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그렇게 못합니까? 계속해서 눈만 둥글둥글 휘둘리고 입만 쩝쩝 벌리면서 가만히 있으면 그게 해결되는 것입니까? 최근에 정말 우리 국민들 국격이 크게 떨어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우리가 많이 지금 위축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다 어디에서 비롯된 것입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문재인 정부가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민이 덩달아서 지금 왕따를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저는 이런 문제에 있어서 외교부나 그리고 다른 부서 이런 곳에서 안, 안 되면 청와대에서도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비서실장이 대통령이 직접 못한다고 그러면 저는 가장 좋은 것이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이 시진핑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런 것은 그렇게 하면 무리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단단히 못을 박아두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문재인 곧 있으면 동남아시아, 아세안 삼 개국을 방문한다고 하죠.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그리고 캄보디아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육 박 칠 일간. 지금 미세먼지가 서울에 많이 몰아쳐서 휴양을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발 좀 정신 차리고 국민의 뜻이 무엇인지 잘 파악해서 그렇게 행동하기 바랍니다. 이번에도 역시 김정숙 여사는 따라가겠죠. 정말 국민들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정신 좀 차리십시오. 오늘은 중국 그리고 중국 언론에 휘둘리고 있는 우리나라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화가 나는 그런 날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